성범죄, 단순한 법적 처벌로 끝나는 문제일까요? 누군가는 고통을 외면당하고 누군가는 자신이 가해자라는 자각조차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이 고통이 얼마나 깊은지를 모릅니다. 성은 인간에게 있어 본능입니다. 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성 에너지가 사랑과 회복의 수단이 되느냐, 아니면 지배와 파괴의 도구가 되느냐에 있습니다. 성범죄는 이 본능이 왜곡된 심리와 연결될 때 발생합니다. 성희롱은 말, 표정, 행동으로 수치심을 유발하고, 성추행은 불필요한 신체 접촉을 통해 수치심과 고통을 유발하고, 성폭력은 원치 않는 성관계로 인해 수치심과 고통과 아픔을 느끼게 됩니다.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피해자가 고통을 느끼는 순간 범죄가 성립됩니다. 피해자는 언제 고통을 느낄까요? 고통이 그 순간에만 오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떤 피해자는 오 년, 십 년이 지나서야 그때 그게 성범죄였구나라고 인식하고 그 순간부터 외상 스트레스가 시작됩니다. 불면증, 공황장애, 회피, 자해, 자기 혐오, 삶 전체를 무너뜨리는 감정의 폭주 등 외상 스트레스에서 트라우마로 진화되는 심리장애를 겪게 됩니다. 그렇다면 가해자는 어떤 심리 상태인가요? 가해자들은 대부분 중증 심리장애 상태입니다. 자기 쾌락 중심이며 타인의 고통에 무감각하고 반복적 자극 추구로 행동 후에도 잘못을 모릅니다. 더 무서운 건 자신이 정상이라고 착각한다는 점입니다. 사회적 지위도 좋고 겉보기에 멀쩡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는 왜곡된 욕망과 정당화된 행동이 숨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피해자의 회복 어떻게 시작되어야 하는가요? 피해자가 회복되기 위해선 무엇보다 먼저 내 잘못이 아니라는 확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많은 피해자들은 자책합니다. 내가 그 자리에 가지 않았더라면, 내가 말렸어야 했는데, 내가 오해한 걸 수도 있어. 이 자책은 곧 원망으로 이어지고 원망은 다시 자기 파괴로 변합니다. 나는 피해자이고 지금 마음이 아프다. 내가 지금 무너지고 있다는 걸 알아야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가해자의 회복은 다릅니다. 회복은 처벌 없이 시작될 수 없습니다. 처벌을 받고 죗값을 치르고 자기 반성을 한 후 심리치료가 이루어지며 피해 복구해야 합니다. 처벌 없이 치료를 먼저 시도하면 자신을 정당화하고 피해자를 탓하게 됩니다. 난 이미 용서받았어. 그 사람도 괜찮아졌잖아. 피해자의 용서는 가해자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가해자도 결국 인간으로서 회복은 가능하지만 그 순서와 책임을 먼저 져야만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 안에는 고통, 심리, 에너지, 왜곡된 관계가 존재합니다. 피해자는 자신의 고통을 알아주길 원합니다. 가해자는 자신의 죄를 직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들의 회복을 정확한 이해와 순서로 도와야 합니다. 성범죄, 진짜 회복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됩니다.